성경 말씀을 읽다 보면요, 서로 상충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한 예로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사무엘상 십오 장 십일 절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한다 말씀하십니다. 어느 것이 맞습니까? 하나님은 후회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은 후회하시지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사울 대신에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삼으신 걸 보면 한 가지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선택을 바꾸시고 새로운 약속의 말씀대로 행하시고 실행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를 보면요, 또 잘 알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병에 걸려 죽을 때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서 이렇게 말씀을 보내십니다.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지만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간곡하게 기도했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기도로 십오 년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히스기야가 병 걸려 진작 죽어야 될 것을 하나님이 선택을 바꾸셔서요, 몇 년을요? 십오 년의 인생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선택을 바꾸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 문장으로 로마서 구 장 십삼 절은 이렇게 요약합니다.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하나님은 둘째인 야곱을 사랑하셔서요, 그가 장자가 되게 하시겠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그들이 리브가의 뱃속에서 아직도 태어나기도 전에 그들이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할 때에 하나님께서 택하셨기 때문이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하셨을 때에 선택하셨다고 하니까, 그러면 야곱이 악을 행하는 걸 보면 하나님이 또 선택을 바꾸실 수도 있겠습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잘, 잘 알고 있는 야곱의 악한 행실은 무엇입니까? 야곱이 에서를 속여서 장자권을 빼앗으려 했죠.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삼 절입니다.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은 사냥에서 돌아와서요, 피곤하고 지치고 배고프니까, 그 배고픈, 배고프니까 아니고 배고픈 에서에게, 그죠? 에서에게 떡과 팥죽을 주고서 장자권을 자신에게 팔게 합니다. 그리고요, 그것만 아니라 두 번째로 이삭이 나이가 많아서 이제 에서에게 장자로서의 축복을 하려고 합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사 절입니다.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그러나 야곱은 어떻게 했습니까? 어머니 리브가와 함께 한패가 돼서요, 에서인 척 꾸며서 그 축복권마저 가로채버립니다. 예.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모습을 분명히 다 보셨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기록했다고요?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라고 바꾸지 않습니다. 근데 에서를 미워해도요, 너무 미워해서요, 그의 자손들까지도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입니다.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이때 에서는요, 개인의 에서를만 가리킨 게 아니라 에서의 자손들을 가리킵니다. 에서의 자손들의 나라 이름이 어떤 겁니까? 무엇입니까? 에돔이죠. 에돔. 에서의 몸이 붉다 해서 별명이 에돔이 별명을 지었는데 그 에돔이란 나라가 에서의, 에서의 후손입니다. 그런데요, 그 에돔이란 도성으로 들어가려면요, 아주 협착한 골짜기로 들어가야 됩니다. 협착한 골짜기인데 양쪽이 벼랑입니다. 그게 무슨 의미입니까? 들어가기가 힘든다니까 적이 쳐들어오기 힘든 곳입니다. 그러니까 에돔은 얼마나 요새입니까? 그러니 걱정이 없습니다. 네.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족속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 그들의 기업마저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겨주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요, 그들의 생활 근거지를 완전히 파괴하여 다시는 사람이 문명을 이루며 살지 못하도록 하셨음을 의미한다고 성경 자료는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네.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한다고 해서 하나님께 불의가 있습니까? 그럴 수 없다라고 로마서 구 장 십삼 절은 말씀하십니다. 영원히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의 자비를 얻지 못한다는 것은 정말 크나큰 불행 중에 불행일 것입니다. 그런데요, 왜 그렇게 에서와 그 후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자비를 얻지 못했을까요? 그것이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그러한 이유가 여럿이 있지만 오늘은 한 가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공동 번역으로요, 로마서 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다시 봅니다. 그 아들들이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고 따라서 선이나 악을 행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리브가에게 형이 동생을 섬기게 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서와 야곱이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형이 동생을 섬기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이유는요, 그 말씀을 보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에서가 장자가 되지 못할 이유를 이미 다 아셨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속담으로 하면요, 될성 부른 나무는 뭐부터요? 떡잎부터 알아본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에서가 장자가 되지 못한다는 그 이유를 보고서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선택을 바꾸셔서 새로운 약속의 말씀대로 또 행하시고 실행하신다는 그런 분이다라는 것을 나는 관점에서 혹시나 우리에게도 기회가 주어진다면요, 에서가 장자가 되지 못한 이유를 반면 교사 삼아서 하나님의 선하신 길로 나아갈 수 있는 희망을 붙잡아 보려고 합니다. 먼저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사 절입니다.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어떻게 해요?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우리가 잘 알다시피 에서가 하나님의 미움을 살 만한 부분이 바로 이 대목일 것입니다. 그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그래서요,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펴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장자의 명분이 무엇입니까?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삶의 질서입니다. 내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게 아니죠. 누가요? 하나님께서요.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명분입니다. 그런데 에서는 그 하나님의 절대 권위를 멸시했다. 성경의 자료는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그 권위를 멸시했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미워할 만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그 팥죽 사건, 그 한 가지 일로 에서를 미워했었을까요? 우리가 다시 한번 성찰해 봐야 합니다. 만약에 그랬다면 여기에 계신 우리들은 남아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분명 한 가지만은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도요, 그 우상숭배에 대한 악한 길에 대해 경고하실 때에도 한 사람만 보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레미야도 보내고 에스겔도 보내고 호세아, 미가, 요엘 등등 많은 선지자를 보내서 생명의 말씀을 들려주셨건만 그들은 귀를 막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으로 그치시는 분이 아닙니다. 에서는요. 그래서 에서를 보면요, 성경에서 찾아보면 에서와 관련된 그 일이 딱 두 가지 나옵니다. 성경에서요. 하나는 팥죽 사건, 또 하나는 뭡니까? 이방인 아내를 맞아들인 그 이야기만 나옵니다. 그런데요, 이 장자의 명분을 소홀히 한 그 팥죽 사건이 이번뿐이겠냐고요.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진 않았겠지만 분명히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소홀히 하는 일들이 참 많았을 거라고 성찰이 됩니다. 왜냐하면 습관이 참 무섭기 때문입니다. 제가 운전을 하다 보면 압니다. 제가 어린이 차량으로 운전을 하는데요, 한참 운전하다가 잠깐 딴 생각할 때 새로운 아이 집으로 가야 할 것을 다른 길로 갑니다. 이렇게.
근데 알고 보면 그 다른 길이 어떤 길인지 아십니까? 기존에 갔던 그 방향대로 갑니다. 참 습관이 참 무섭다는 것을 그때 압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요, 잘못된 습관은 고치기도 참 힘들다는 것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미국의 철학자이자 교육자이면서 현대 교육의 아버지라 일컫는 존 두이는 습관과 인격의 관계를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인격은 습관의 통합체이다. 따라서 개인의 정체성은 본질적으로 그의 특정한 습관들의 결합으로 구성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격은요, 많은 습관들이 합해져서 저희들에게 인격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잘 살펴보면요, 나의 진정한 모습은 조명이 비춰질 때 이 모습이 아니라 조명이 꺼진 뒤에 나의 모습이 진정한 모습일 겁니다. 그런데요, 그 속사람의 그 모습을요, 우리 이웃들이 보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요, 누가 보신다고요? 하나님이 보신답니다. 그 속사람의 모습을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서의 속사람을 미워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장자라는 명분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데 에서의 삶 가운데 그 명분을 소홀히 하는 그의 인격을 하나님은 미워할 수밖에 없겠다라고 성찰이 됩니다. 이와 반대로요, 우리 사회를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연예인이 있습니다. 연예인 유재석 씨가 있습니다. 그가 오랫동안 아무런 사고나 탈 없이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그에게 비치는 조명이 꺼진 뒤에도 자기의 모습을 잘 관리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며칠 전에요, 세금 관련된 뉴스가 보도됐습니다. 누가 나왔습니까? 유재석 씨에 관한 세금 관련된 일이 나왔습니다. 유재석 씨가요, 투명하게 세금을 보고합니다. 다른 사람보다요, 그냥 더 많이 냅니다. 그렇게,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의 관리를 하는 걸 보면, 왜 유재석 씨가 그렇게 오랫동안 대중의 사랑을 받게 되는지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요, 이제 우리를 되돌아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교회에서요, 직분, 집사, 권사, 장로, 목사. 가정에서는요, 남편, 아내, 아버지, 어머니. 삶의 터전에서는요, 상사와 직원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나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겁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겁니까? 마치 내 소유인 양 소홀히 했었던 부분은 없는지 다시 한번 성찰해 봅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멸시한 것은 없는지 우리의 삶의 습관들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잘못된 습관들이 어떻게 된다고요? 나의 인격이 된다고. 인격으로 나온다고 존 두이는 그렇게 성찰합니다. 습관이 참 무섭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그 잘못된 습관을 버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결단하기를 바랍니다. 시편 칠 편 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요, 자신 있답니다. 이 시편 기자가요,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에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 나의 의, 즉 정직한 마음과 성실한 마음을 자신의 방패로 삼겠다고 다짐하는 그 시편 기자의 모습을 봅니다. 이 다짐이 우리의 다짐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요, 두 번째로 우리의 신앙의 그릇에 담아야 할 습관을 또 알아볼까 합니다. 많은 습관들이 있는데 오늘은 다니엘을 보기를 원합니다. 다니엘 육 장 십 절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을 시기하던 총리들과 고관들이요, 다니엘에게 올가미를 씌우기 위해서 함정을 파놓습니다. 삼십 일 동안에 다리오 왕 위에 다른 신이나 또는 다른 사람에게 구하, 무엇을 구하면 그를 사자 굴에게, 굴에 던져 넣겠다고 그러한 금령을 세우게 합니다.
그런데도 다니엘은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다니엘이 어떻게 기도했다고요? 전에 하던 대로 몇 번씩이요? 세 번씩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요, 단지 다니엘이 그를 시기하던 총리들과 고관들에게 저항하기 위해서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자신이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한 것만은 아닐 것입니다. 성 어거스틴은 이렇게 성찰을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뜻을 바꾸시도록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워지고 그분의 뜻에 일치되도록 변화하는 것이다. 네, 어거스틴이 뭐라고 성찰합니까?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바꾸게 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누가 변화되게 해요? 내가 변화되게. 네. 그래서요, 어거스틴의 성찰처럼 기도는 하나님께 가까워지기를 바라며 자신의 믿음을 계속해서 점검하면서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계속해서 구해야 하는 경건의 과정일 것입니다. 그러면, 그러면 어거시, 어거스틴처럼, 어거스틴의 성찰처럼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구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구했던 것은요, 지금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믿음을 굳건히 가졌을 것입니다. 사자굴에요, 던져지는 일이 쉬운 일입니까? 내 목숨을 바쳐서요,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지는데 그거를 저항하는 그 결심이 쉬운 일입니까? 십자가에 지기로 결심하는 일이 쉬운 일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시기로 결심했었던 그 일이 쉬운 일이냐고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십니다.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예수님은 땀이 땅에 떨어지는 빗방울 같이 되더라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결심하십니다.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옵소서.
시편 이십칠 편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이 말씀처럼요, 또 예수님처럼요, 우리도 기도할 때 주의 얼굴, 즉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주님의 얼굴을 찾으리다 말하면서요, 주님의 뜻을 구하는 이 기도의 습관을 자신의 방패로 삼겠다는 이 다짐이 우리의 다짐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다짐했습니다. 먼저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 정직한 마음과 성실한 마음을 자신의 방패로 삼겠다는 다짐 하나. 두 번째로는요, 내가 주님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말하며 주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의 습관을 자신의 방패로 삼겠다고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이 다짐들을 행하여 그것이 나 우리의 인격이 되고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으시고 사랑받는 자녀가 모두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나 주님의 뜻, 주님께서 뜻하시는 길에서 어긋난 길에 지금 서 있으신 것이 성찰이 되시는 분이 계신다면 이제 옛 모습에서 돌이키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택이 선하신 길로 바꾸어지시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요, 세 번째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그럼 야곱은 어떻습니까? 우리 야곱도 한번 보게요. 야곱은 에서를 속여서 장자권을 가로챘습니다. 그런 야곱의, 야곱의 속사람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으시고 사랑받는 자녀인가요? 그래서 하나님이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 말씀하십니까? 나 자신을 보면 잘 알 수 있을 겁니다. 하나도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나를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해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정직한 마음과 성실한 마음을 갖는 것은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만약 그러한 마음들을요, 성취하려고 애쓰는 그 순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바리새인의 기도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왜 예수님께서 주님의 백성들을 그렇게 선하시고 인자하시 한량없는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데 바리새인들에게는 유독 혹독하게 대하셨던 그 이유를 이제 좀 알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짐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불가능함을 우리 모두 고백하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이만큼 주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은 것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 모두 고백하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희들이 이만큼 살아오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하였다 들려주신 그 말씀처럼 저희들 혹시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잘못된 습관들이 있다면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그 습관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습관들로 고쳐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바랍니다. 저희들 속사람의 정직한 마음과 성실한 마음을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 바리새인의 기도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돌봐주셨으니 이만큼 저희들이 살아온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한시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 기도 가운데 주님의 얼굴을 찾고 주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모든 삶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활빈 가족 소식입니다. 저희 교회에 처음 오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예배 후 안내를 받아 새가족실에서 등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대림절까지 성령 강림 절기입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총을 간구하시는 절기가 되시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교회 모임 소식입니다. 피택자 교육이 계속해서 찬양 예배 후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팝콘 전도는요, 매주 화요일 오후 두 시에 꽃나라 앞에 있습니다.
기도로 또 많이 참석해 주셔서 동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전도회 협의회가 있습니다. 이 부 예배 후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여전도회 중부지교회 소식입니다. 구월 십팔일 목요일 동석교회에서 있습니다. 교회에서 출발은요, 오전 아홉 시 오십 분입니다. 금요 기도회는 모세 남성교회 주관이고요. 금주 식당 봉사는 찬양대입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유정아 권사님 아드님께서 아주 늠름하고 아주 예쁜 우리 손자를 낳았답니다. 어, 유지태 우리 아이인데 돌을 맞이해서 감사의 떡을 내셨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차유태입니다. <laughs> 예. 잠깐 딴 생각했더니 <laughs> 예. 차유태 군입니다. 예. 감사의 떡을 내셨고 또 포도도 내셨답니다. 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요, 박근순 성도님께서 꽃게탕을 또 준비해 주셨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육의 양식을 준비해 주셨으니 더욱더 힘내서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다. 환우들을 위해서요, 또 선교지와 선교사님들 위해서, 또 구월의 중보기도를 위해서 우리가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